도담 건강생활 상식TV 시니어가 꼭 지켜야 할 건강 정보 30개 2탄 두부 마늘 다시마 건강 3대장.
여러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 한 번에 잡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 딱 세 가지.
두부, 마늘, 다시마. 건강 3대장입니다.
두부 혈관 청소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라 혈관에 쌓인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부드럽게 먹기 쉬운데 효과는 확실해요. 거의 혈관 청소부 수준이죠.
마늘 혈압 안정 스페셜리스트.
마늘의 알리신 성분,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뛰어납니다.
꾸준히 먹으면 혈압이 출렁이는 걸 잡아줘요. 그냥 천연 고혈압 케어 음식입니다.
다시마 콜레스테롤 다운.
다시마의 식이섬유인 알긴산, 콜레스테롤을 직접 흡착해서 배출합니다.
기름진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필수. 콜레스테롤 다운 효과 확실합니다.
두부는 혈관 청소, 마늘은 혈압 안정, 다시마는 콜레스테롤 다운.
하루 식단에 이 셋만 넣어도 건강 지표가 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